코미디 장르의 집필 조건을 이제 자세하게 한 번씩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집필 조건은 목표가 설정되는 겁니다. 이게 목표 설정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메인 욕망에 따른 목표가 설정되는 거예요. 그리고 대립 요소가 결정돼야 됩니다. 이게 첫 번째예요. 통합과 협력의 장르라고 했잖아요. 그 욕망을 채워주는. 그러니까 먼저 대립하는 요소가 있어야 무엇들이 화합하고 왜 협력하는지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대립 요소를 먼저 설명해 줘야 된다는 겁니다. 극한 직업에서는 대립하는 부분이 어떤 거죠? 예. 처음에 등장합니다. 기 부분의 이야기가 대부분 이 대립을 설명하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강력계 두 반장이 있었죠. 고반장과 그리고 후배 최반장이 있었는데 이 최반장이 최근에 성과를 내가지고 최반장이 과장으로 승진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의 대립이 더 극한 상황이 돼요. 그리고 두 사람의 대립뿐만 아니라 두 사람을 중심으로 한 강력계 형사들의 팀이 대립하는 구조를 만들어줍니다. 그게 바로 첫 번째 기에 해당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제일 먼저 대립 요소를 설정해 줘야 되고요. 이 대립 요소를 설정할 때 주인공에 관한 얘기를 하게 되잖아요. 근데 코미디는 주인공이 약간은 열등해야 돼요. 관객보다는 약간은 어리석고 또 약간은 뭔가 부족한 듯해 보여야 합니다. 그래야 관객이 웃을 수 있어요. 똑똑한 주인공이 코미디의 주인공이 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약간은 어설프고 약간은 부족해 보이고, 하지만 그들이 강력한 만능키를 갖고 있어요. 우리가 응원해 줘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착하고 순수합니다. 착한 사람이 이겨야 되고 순수한 사람이 보상받아야 되고, 그죠? 그리고 뭔가 가해자보다는 약간 피해자 같은 사람들을 우리가 응원하게 되죠. 약한 사람들을 응원하는 것처럼. 그 주인공의 설정이 약간 그렇게 조금 부족해 보여야 됩니다. 극한 직업에서 고반장과 고반장 팀들을 분석해 보면 똑부러진 사람이 별로 없죠. 약간씩은 뭔가 좀 부족해 보이죠. 그들이 하는 그런 코믹한 행동들도 그렇게 비슷하게 나오고. 그리고 이제 그런 이제 주인공 설정이 필요하고요. 관객보다는 약간 어리석고 열등한 인물이어야 한다는 거. 그리고 두 대립 요소가 목표를 한 가지의 목표를 갖게 되죠. 그게 뭐냐면 마약 조직의 거물을 잡아야 하는 목표를 설정합니다. 요거 첫 번째 집필 조건이고요. 두 번째는 주인공의 두 가지 욕망입니다. 그리고 어딘가 부족한 주인공. 요거 아까 말씀드렸죠. 어디 부족한 주인공이라는 거. 그리고 두 가지 욕망. 이 두 가지 욕망은 아까 메인 욕망과 서브 욕망. 즉 서브 욕망을 설정해 줘야 된다는 거죠. 메인 욕망과 서브 욕망. 메인 욕망은 뭐죠? 메인 욕망은 아까 목표 설정을 했죠. 네. 경찰이니까 마약 조직을 잡아야 한다는 그게 메인 욕망이 되는 거예요. 조직을 잡고 싶다. 범죄자를 잡고 싶다는. 그러면 서브 욕망은 뭐냐? 두 가지 욕망인데 두 번째 서브 욕망. 고반장은 번번이 진급에서 밀려요. 그래서 실패하면서 지금 아직도 박봉 상태로 그대로 삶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런데 애들은 커가고 있고 씀씀이는 커지고 있고, 그래서 가정에서도 돈의 압박에 시달립니다. 그런데 심지어 마형사가 수사비까지 날려버려요. 그래서 수사 진행비까지 또 압박을 받습니다. 즉 돈에 대한 압박을 받게 되고 돈을 벌고 싶다는 주인공의 두 번째 욕망이 설정됩니다. 이게 두 번째 서브 욕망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집필 조건 세 번째는 바로 기발한 삼천포입니다. 자, 삼천포 아까 설명드렸어요. 근데 이게 기발해야 돼요. 결국은 이 코미디 영화에서는 이게 영화를 성공시키는 요소입니다. 가장 중요한. 관객들은 이걸 보고 싶어 하는 거거든요. 왜? 웃어야 되니까. 코미디 웃기 위해서 오는데 이 기발한 삼천포가 바로 관객들을 웃게 만드는 거니까 웃어야 되는 이 상황을 만들어주는 이 기발한 삼천포가 얼마나 재미있느냐에 따라 영화의 승패가 좌지우지 된다고 봐야죠.
이 기발한 삼천포는 뭐죠? 예. 이 원래 메인 욕망이 만들었던 목표로 가고 있는 사람들이 이 두 번째 욕망 때문에 만들어진 새로운 목표로 빠져요. 삼천포로 빠져서 메인 목표로 가는 길이 멀어지게 만들어지는 걸 삼천포라고 했어요. 극한 직업에서는 이게 터진 겁니다. 사실은 이게 잠복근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치킨집을 인수하게 돼요. 그 치킨집에 치킨이 없으면 안 되니까 치킨을 튀겼는데 하필이면 마형사가 숨어있는 재주를 발휘해가지고 엄청난 맛의 치킨을 만들어낸 거죠. 그래서 대박이 나버렸어요. 잠복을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너무 넘쳐. 계속 튀겨야 돼. 돈은 엄청나게 쌓이고 돈은 벌게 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돈 버는 재미에 빠져드는 겁니다. 물론 아까 얘기했죠. 어딘가 부족한 주인공들이기 때문에 이 돈 버는 재미에 빠질 수 있는 겁니다. 똑똑한 사람은 그러지 않겠죠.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웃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발한 삼천포가 영화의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